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서면입니다. 네, 서면 다들 아시는 그 서면입니다. <laughs>
네, 여기는 지금 서면, 여러분 여기 저희가 이제 서면 전포동으로 왔습니다.
네.
오늘 우리 정대리님 전포동 여기 왜 왔죠?
저희는 서면, 써밋 서면 THE NEW 현장을 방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laughs> 다시 해봐요.
네.
자, 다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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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같지 않아? 하나, 둘, 셋.
저희는 다음 달에 분양하는 단지죠. 써밋 서면 THE NEW 주변 환경을 둘러보러 왔습니다.
네, 그렇죠. 서면써밋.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서면도 해운대, 수영구 이런 데 못지않은 장점을 가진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네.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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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굉장히 날씨가 덥네요.
더우시죠? 그리고 저희 고객님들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센텀 VIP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일하고 있는 조민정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센텀 VIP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일하고 있는 정나영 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지금 두 분은 주거팀이죠?
네,
네.
네, 주거팀이고 두 분 다 공인중개사로서, 그죠?
그렇습니다. 네네.
주거에 대한 개인 투자도 이어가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번에 하이엔드 아파트들 많이 접하면서 좀 많은 경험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직간접적으로.
네. 네네.
네.
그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지금 한동안 부동산 시장이 약간 침체기, 바닥이다, 시장이 안 좋은 불황기였었는데 이제 서서히 시장이 호황으로 접어들려고 이제 하는 게 조금 보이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제 청약이 미뤄졌던 청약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시장에서 저희가 손님들을 직접 응대하고 전화를 받고 그리고 그런 자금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실제로 옆에서 보면서 기분이 어떠셨어요, 진짜?
네네네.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laughs> 저 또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고인물이 되면 안 되겠다. 뒤처지면 안 되겠다 생각이 많이 들죠.
<laughs>
<laughs> 저도 부자가 되고 싶거든요. <laughs>
또 저희가 고객님들도 많이 유치도 하고 정말 열심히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저희가 정말 두 분도 정말 열심히 하셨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저희 팀원들이 한 분 한 분이 다 고객분들 다 진심으로 응대했고,
저희가 전화 상담 오시는 분, 방문 상담 오시는 분 한 분 한 분 진짜 진심을 다해서 상담을 도와드리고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좀 짧고 상담을 많이 못 해드린 것 같아서 다시 방문해 주시면 조금 더 진심을 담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laughs> 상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무튼 두 분 이번에 레엘 현장 하면서 고생 많으셨고요.
네, 부전도서관입니다.
네, 부전도서관이.
지금은 휴관 중이고 운영을 안 하고 있지만 아마 곧 재정비해서 하지 않을까 싶은 부전도서관이 되겠습니다.
버스도 지금 많이 지나가고 저 앞쪽으로 좀 더 걸어가시다 보면 이쪽으로 우측으로 가면 2호선이 다니고 있고 왼쪽으로 가면 1호선이 다니고 있고 지금 복합 환승센터가 또 부전역에 예정되어 있는데 교통의 요지로서 정말 괜찮은 입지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부산에 하면 가장 중심지는 뭐니 뭐니 해도 서면 아니겠습니까? 이제 뭐 교통이든 쇼핑이든 문화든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 들어선다는 건 그거를 모두 다 이제 인접한 생활권에서 다 이용 가능하다는 얘기니까 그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죠.
그죠?
네네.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은 안 보이나요? 제 눈에는 조금 보이긴 한데.
아, 안 그래도 그거를 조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중심지에 있다 보니까 학군지에서는 조금 밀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조금 꺼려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포동 거리가 굉장히 정리가 많이 됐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아, 네. 옛날에 비하면 확실히 그렇죠. 네네.
네, 정리가 많이 돼서 너무 어린아이만 아니라면 저는 볼 것들도 많고 다양한 문화적인 부분이나 특히 가깝게 시민공원도 있고 부전역 모든 것이 다 이루어 아우러져 있기 때문에 괜찮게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앞에 많은 상권이 있다 보니 학군지로서는 약간의 조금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이들이 좀 크고 이렇게 하면 영화관도 가까이 즐길 수도 있고 걸어서 한 10분 정도만 가면 저기 앞에 시민공원도 있고 해서 뭔가 다양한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디어 지금 여기 현장에 어느덧 도착을 했네요.
와.
네, 그죠?
네.
<laughs>
자, 여기가 이제 드디어 이제 서면에 현재 가장 하이엔드로 들어오게 될 서면써밋 더 뉴가 정확한 사업 명칭이고요.
네네.
서면써밋 더 뉴의 현장 앞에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네. 여기가 바로 이제 저희가 오늘 소개드릴 서면써밋 더 뉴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 또래 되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실 것 같은데 옛날에 밀리오레 자리면서 그 후에는 NC백화점으로 운영했었고 그 후에 이제 대우건설이 땅을 매입을 해서 시행 시공까지 맡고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13가지 타입 919세대로 이제 지어질 예정이고요. 여기는 또 지하 8층부터 47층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3개 층은 이제 아주 커다란 이제 상가가 들어올 예정이어서 아마 편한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상가가 굉장히 입지가 저는 이만한 입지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네, 맞습니다. 조금만 걸어 나가면 병원 상권도 있고 저녁에 밥을 해결할 수 있는 모든 다양한 프랜차이즈 뒤로 점포 카페 거리도 함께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생활의 질을 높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주변이 공사가 한참 철거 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소음이 들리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번 걸어보실까요?
네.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방향이 어디죠?
여기로 조금만 더 가시면 현장에서 200m 거리에 전포초등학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군지로서 조금은 처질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학교가 도보 3분 거리 이내에 있다는 거는 큰 장점이 되겠죠.
여기 전포초등학교 말고는 어떤 학교들이 있나요?
네, 여기 조금만 더 이제 서면 아이파크가 옆에 있는데 그쪽으로 가시면 동성초등학교도 있고 동명여중, 그다음에 동성고까지 다 밀집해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저희도 아무 단지나 추천해드리진 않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저희가 이 입지를 선택하고 이 입지를 고객분들에게 알려야 되겠다고 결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뭐 르엘이라든지 곧 앞두고 있는 남천 서밋이라든지 모두 저기 해운대구, 수영구 이쪽에 몰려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 외의 지역에 대한 하이엔드 아파트들에 대한 수요도 만만치 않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서면이 이제 그 하이엔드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인근의 수요를 다 끌어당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 끌어당기는 거 맞나요?
일부일 수도 있겠죠.
<laughs> 어느 쪽에서 주로 좀 올 것 같아요, 정대리님?
네.
부전도서관 한 블럭 더 앞으로 가시면 더샵 센트럴스타라고 있는데 그쪽이 지금 2011년 입주로 한 15년 정도 되어 가는데 그쪽 수요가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롯데캐슬 있는데 그쪽에도 부전역 앞에 있는 그 아파트도 입주 기간이 10년이 넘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축으로 옮길 의사가 있을 수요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아, 역시 개인적으로 관심을 공인중개사이면서도 개인적으로 투자를 많이 관심 가지고 한 어떤 그런 경력이 보이는 말씀이셨습니다. 네. 지금 여기 중앙이 서면의 사실상 중심으로 봐야 되거든요.
네.
여기 중앙 앞으로 보시면 이제 왼쪽으로 가시면 서면역, 그 다음에 위로 가시면 부전역,
부전역.
네.
시민공원 바로 앞이 부전역입니다.
네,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제 전포역.
네.
그 중심에 서면 서밋이 어딜 가더라도 이렇게 위치적으로 이렇게 입지적으로 좋기가 쉽지 않습니다. 두 분도 공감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충분히 공감한.
제가 말할 때 웃어주세요. 좀 말할 때.
<laughs>
네? 자, 두 분 혹시 청약통장이 있으신가요? 르엘은 좀 부담스러워서 안 넣으셨잖아요.
네.
서면은 한번 넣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네, 충분히 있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르엘에 써서, 네,
네. 네네.
네.
저는 이제 못 쓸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 통장이 많다면
네,
네.
저도 서면 써밋 로얄 동에 로얄 층수가 걸리면 임대든 아니면은 뭐 투자용으로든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서면에 마지막으로 언제 나오셨죠? 우리 조 과장님 옛날 좀 놀 때 나오셨나요?
아, 그렇죠. 제가 10여 년 전까지는 <laughs> 육아를 하는 관계로 많이 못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정 대리님 서면을 얼마 만에 나오셨나요?
저도 기억이 안 날 만큼 굉장히 오랜만에 나오긴 했는데, 아까 여기 잠깐 내려오면서 보니까 예전에 비해 그 걸어다니는 유동인구가 엄청 많아져서 조금 놀란 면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굉장히 뜨고 있는 거리가 이제 여기 저 위쪽으로 전포 사이길이 이미 충분히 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전포 상권이 부전역 앞에까지 쭉 뻗어나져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확장성이 굉장히 강한 입지에 어떤 이런 중심에 서면, 써밋, 더 뉴가 있다는 점은 저는 무조건 청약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예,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서면은 워낙 중심지로서 옛날에 엄청난 각광을 받았었고 모든 젊은 층이 다 모였다 하면 다 서면일 정도로 굉장히 호황된 시기도 있었지만 조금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서면이라는 지역 자체가 뜨니까 저희 서면써밋 더 뉴도 같이 부흥기를 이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서면역까지 한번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체크하면서 온라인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걸어보시죠.
네. 네.
정 대리님, 여기 서면 써밋은 어떤 분들이 청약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젊은 신혼부부가 되게 살기 좋지 않을까요?
네.
아무래도 상권이 이미 다져진 곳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없는 게 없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와, 대박이다, 진짜 여기는.
네.
네.
검색만 하면 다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신혼부부가 알콩달콩 살면서, 그런데 조금 비싸진 않나요? 3천만 원 지금 중반 정도 예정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분양가가 아무래도 공사비나 인건비 때문에 많이 오르다 보니, 그리고 하이 브랜드도 많이 4천만 원 넘게 올라간 거에 비하면 3천만 원 중반 정도 예상 중이라고 알고 있는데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
네, 여기 서면써밋 더 뉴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조금 호황기가 될 거라고 예상은 되나 투자를 하고 싶은데 르엘이나 남천 서밋처럼 너무 고분양 그리고 고급 아파트에 투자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를 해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곳이 여기가 서면 중심가이다 보니까 임대를 놓거나 임대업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환경이고, 네,
그러면 지금 만일에 1주택자의 분들은 여기가 지금 언제쯤 이사 계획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입주가 언제죠?
네, 2031년이 되겠습니다.
31년 예정하고 있는 걸로 지금 나와 있죠, 그죠?
네네네.
네.
네.
거리상으로는 서면역까지 230m 정도 나오거든요.
그게 어른 걸음으로 환산하면 3분에서 5분 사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부산의 발전에 대해서 사실 조금 정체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지 않습니까, 정대리님? 그런데 이 부산의 발전에 중부상권의 발전이 조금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그 시민공원 앞으로 촉진구역이 개발 단계 중이니까 그 시민공원 촉진구역과 여기 서면 서밋이랑 함께 개발되고 나면 훨씬 더 많은 상업지 이런 게 더 다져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느덧 이제 서면역 바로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죠?
네.
네.
네, 서면역에 도착을 했고 저희가 한 5분 걸렸네요.
네.
이상 저희는 오늘 서면써밋 THE NEW 현장을 한번 와봤고요. 현장에 대한 컨텐츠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고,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이 서면써밋 더 뉴와 비교할 만한 비교지를 들고 와서 더 자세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텀 VIP 부동산 중개법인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제프킴 채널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
활기차고 서면이 잘 돼야 돼요.
네, 맞아요.
네, 그래야지 예전에 우리 서면에 사람 구경하는 재미로 많이
중심.
맞아요,
나왔잖아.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그런데 커서 통 나오질 않았다고. 그럼 육아 끝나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렇지.
<laughs> 아이고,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laughs> 네.
빵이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네.
어렵다. 어렵네요, 생각보다. 잘하셨어요.
그래도 좀 한 컨텐츠 하나 나오겠다. 아, 너무 덥다. 너무, 아니.
발음하고 막.
서면 서밋이 왜 똑바로 안 나오는 걸까요?
야, 위치는 참 좋다. 진짜.
땅이 예쁘게 반듯하게 있어서 뭔가 내 동이 이렇게 딱 예쁘게 딱 들어설 것 같아요.
위치가. 그러니까.
성인 직장인들 분한테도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예.
아, 위치는 뭐 끝났죠.
예. 위치가 너무 좋다.
저도 10년만 젊었어도 여기 혼자 들어와 살고 싶네요.
예. 아, 혼자, 와.
혼자라는 거에 방점을 두고.
<laughs> 여기 입지를 누리면서 그냥 프리하게 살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진짜 싱글 라이프를.
그렇죠.
이제 나온산 이런 것처럼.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이제 조금 금전적 여유가 되시는 직장인들, 그리고 여기 옆에 부전시장에서도 보시면 굉장히 이제 거상들 계시거든요.
예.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분들도 직장 가깝고 하니까 다니시기 좋고, 네, 그다음에 문현 금융단지에서도 멀지 않으니까, 네, 다니시기 좋고, 나오면 다 시내니까 생활하기 너무 좋으시죠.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네, 네, 좋아요.
여기 어때요, 여기?
좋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네.
와, 추러스, 추러스!
추러스.
시원해.
일단 저는 추러스 먹을 거예요.
네, 시키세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하고 추러스 먹을게요.
저도 똑같은 거 먹을게요.
아, 저는 저 세트로 할게요.
아, 네. 세트 하나랑 그러면 클래식을 하나 더 넣을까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 우와, 와, 좋다. 내거 아이스크림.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와. 와. 많이 먹어요. 근데 땀 많이 흘리고 이거 먹으니까, 단 거 먹으니까 기분 좋네.
그래요.
지현이 좋아하겠다. 우리 아들.
우리 애들.
너무 잘하더라, 오늘.
깜짝 놀랐어요. 아니, 자꾸 깜짝 놀라게 만드시는 거예요.
아니, 또 내가 또 칭찬하면 내가 또 자만할까봐 내가.
<laughs> 저번에도 못 잤나? 이렇게 하더니. 아.
근데 오늘 생각보다 잘했어.
음.
나중에 좀 자신감 붙으면 이제 개인 채널 하나 만드세요.
이따가 퇴근하고 다시.
진짜로.
일단
내가 그걸까지 될 수 있도록 계속 연습시켜 줄 테니까 개인 채널 만들어야 돼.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
그러니까 용기를 내기 때문에 가져가는 거고, 근데 누구나 할 수 있다고.